안녕하세요. 헬로 미자씨입니다. 부추 한 단을 가지고 맛있는 부추김치를 담아 볼게요. 일단 한 단을 먼저 씻어야 되거든요. 여기 있습니다. 이거 한 단을 씻어 가지고 부추김치 이거는 뭐 재릴 필요도 없으니까 바로 씻어가 담기만 하면 되거든요. 아주 간단하고 맛있습니다. 담아놔면은 씻어 볼게요. 부추는 요 끝이 뒤에 요거를 살살살 끝을 이렇게 문대줘야 됩니다. 여기에 지저분한 거 흐트러지지 않게 요렇게 문대주면서 이렇게 한 깨끗한 물 나올 때까지 씻어줄게요. 깨끗하게 한 두서너 번 씻으면 될 것 같아요. 예. 이 깨끗하게 씻은 부추인데 이 부추가 아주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. 요새 원기도 막 원기 회복에도 좋고 막 힘없을 때 이 부추김치 드시면 힘이 난대요. 그러니까 한번 담아 드셔보세요. 간은 별도로 안 하고 멸치 액젓이 3분의 2컵 정도 되는데 이걸로 간할 겁니다. 이렇게 먼저 퍼줄 거예요. 뒤적거려 가지고 한번 이렇게 뿌리 있는 쪽으로, 뿌리 하얀 게 많은 게 아주 좋답니다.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분 정도 간해 놔면 될 것 같아요. 부추김치 담는데 요 필요한 양파를 뭐 풀, 밀가루 풀도 안 하고 여기는 찹쌀풀도 안 하기 때문에 양파 요거를 하나를 갈아줄게요. 갈아가지고 양파를 갈아가지고 김치에 넣으면 아주 시원하거든요. 하나를 갈아줍니다. 양파를 하나 갈아주고, 그리고 새우젓 있지, 새우젓을 2개, 하나, 부추가 한 단이니까 2개 넣어주고, 예. 그리고 생강 있지, 생강 한 쪽 넣어줄게요. 넣어주고 마늘 딱 한 주먹 넣어가지고 생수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갈아줄게요. 부추가 불스름하 이러니까 요 정양파 아까 전에도 하나 갈아 넣었지만은도 이거는 그냥 아주 얇게 슬라이스로 쳐가지고 담아놔면 색깔이 이쁘거든요. 이것도 하나 해가지고 얇게 썰어줍니다. 양쪽 부분은 끝을 다 따야 다 내끼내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담으면은 부추하고 어우러지가 색깔도 이쁘고 아주 맛있습니다.
양파가 요새 건강에 좋다 안 합니까? 그러니까 양파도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. 일부러는 안 먹어지니까 음식에서 넣어가 먹으면 돼요. 이렇게 쪽파 한 주먹 딱 요것도 굵은 거는 옆으로 칼질을 좀 하고, 이런 거는 굵다 싶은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. 자, 아까 믹서기로 갈아놓은 거 있지, 이거를 부어줍니다. 이제 요래 해가지고 예, 고춧가루 한 컵. 고춧가루 좀 많이 벌그스름하게 먹음직하게 담으랍니다. 너무 작게 여도 좀 기득디기리하게 맛없거든. 예, 두 컵 넣고, 통깨 있지, 통깨도 하나, 둘, 세 개 정도 이어가지고 깨도 씹히는 맛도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미리 이렇게 간을 해놔야 되거든요. 그래야 고춧가루가 이 물기를 머금고 있다가 이제 푹푹 불으면서 아주 예쁜 색이 납니다. 이게. 요래 비벼가지고 간을 한번 볼게요. 간을 한번. 단맛이 전혀 없네. 이 사과에 맛있는데 우선에 이럴 때는 요 올리고당이거든요. 올리고당 이거를 좀 넣는다고 해갖고 너무 달고 이렇지는 않고 김치가 감칠맛이 나요. 올리고당 이거를 반 컵 정도 넣을게요. 반 컵 정도. 그렇게 많이 안 달아요, 이거는. 양념이 다 됐습니다. 멸치 액젓에 간해놓은 거 있지. 이거 이제 보니까 숨이 약간 죽은 것 같은데 너무 그렇게 폭 안 죽여도 되거든요. 이 멸치 양념을 아까 전에 양념해놓은 거기다 부어줄 겁니다. 이렇게 보면 멸치 국물 나오지. 이 양념한 걸 부어줍니다. 부어가지고 야채를 부어야 돼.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. 섞어가지고 야채 불구스름하게 색깔이 아주 좋네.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움큼씩 쥐고 있잖아요. 줄기부터 시작해요. 잎은 많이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발라가지고 그냥 한번 쓱 훑어보면 됩니다. 너무 간을 안 해도 되거든. 너무 치대보도 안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캐캐 해줄게요. 한 주먹씩 쥐고 김치도 정성이 들어가야 맛있다는 거 요렇게 마구잡이로 썩어버리지 말고 요렇게 할게요. 이렇게 양념을 발라줍니다. 이렇게 발라주고 또 지고스.
부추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길이대로 놓거든요. 이렇게 길이대로 놓고 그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놔줍니다. 나가 하나씩 딱 드러내 가지고 길면은 중간에 가위 한번 잘라보면 되고 하니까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놔주고, 그래서 아주 맛있게 그 위에다가 또 통깨 좀 뿌릴게요. 통깨도 뿌려주고 이러면은 맛있는 부추김치가 완성이 됩니다. 이래갖고 삭히가 드시면 맛있는데 부추김치는 무조건 삭을수록 맛있어요. 일주일 돼도 맛있고, 이 삭으면 색깔이 노랗게 변하잖아요. 그럼 이게 삭을 때까지 뭐 하루를 밖에 놔놓고 푹 삭혔다가 그 다음부터 냉장고에 넣었다가 드시면은 두고두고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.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건강도 조심하시고, 예. 알지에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도 부탁할게요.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.